아니, 제가 이 근처에 왔다가 여기 다들 이쪽으로 좀 오셨다고 해서 요 근처에 왔기 때문에 여기 제대로 막 씻지도 못하고 이럴 텐데 이게 힘들어서 어떡하지?
죄송합니다. 여기 우리 풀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니, 우리 어르신들을 이 체육관에서만 계속 모셔야 되나요? 어떻게?
지금 당장은 이렇게 해야 되고 나중에 이제 재난지원금 해서 1인 그 7평 정도 이래 집이 나옵니다. 그럼 이제 그걸 이제 설치할 때까지 그게 지금 제작을 하려면 그것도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.
그러니까
이 많은 사람들을 만들어야 되니까. 그 이제 그게 저희들이
그 어디다가 좀 부지는 있나요?
그 집 탔는 데다가 끌어내고 그 자리에다 그래야 전기가 있고
아, 탔는데, 거기다가.
본집 터에다가,
뭐 물이 있어야 되니까.
네.
본집 터에다가.
예, 그 터에다가 이제 그래 해드려.
맞아, 그 말.
아유, 근데 그것까지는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.
시간 걸립니다. 한 두 달은 잡아야 보니까.
저기 밤에 추울 텐데
예, 여기가 수영장이 1층에 수영장이기 때문에 예, 저 위에 이게 열판입니다.
난방은 좀 되나요, 여기가?
여기 이제 열판이기 때문에 또 날씨도 괜찮고.
아유, 그래도 근데 매일 뭐 라면에 주먹밥만 드실 수도 없고 어떡하나?
예. 그 이제 내일은 제가 우리가 이제 기동 그 식사하는 차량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국하고 끓여가지고 여기다 설치할 겁니다.
네네. 아, 네네. 아니, 그래도 집도 빨리 줘드리고, 좀 보상도 빨리빨리 해드리게 저희도 많이 노력할게요.
대통령 나온다 하면
네.
예.
자, 네네. 이렇게 산불이 나면 헬기라도 타고 와야죠. 하여튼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계시는 것만 좀 잘 좀 견뎌주십시오. 네. 불편하시겠지만, 네. 이제 내일부터는 또 필요한 이런 생활 이런 물품 이런 게 또 많이 올 겁니다. 저희 당에서도 보낸다고 하고, 그러니까 뭐 좀 필요한 거 있으면은 여기 군청에다가 얘기하면은, 네.
내일 그제 어떡합니까?
하여튼 나중에 이렇게 산불 나고 이러면은, 그래서 집이 타고 소실되고 이러면 다 보상해드리고 집 줘드리고.